너 배우 송하윤의 학폭 논란 소식 들었어?
들었지. 송하윤 측에서 강제 전학 사실을 인정했다던데?
맞아. 그런데 배우 전종서와 한소희도 학폭 폭로 글로 논란이래.
뭐?
누가 그래?
누가 그런 게시물을 올렸는지 퍼스트 업로더의 전종서 학폭이라고 검색해 보았습니다. 최초로 올라온 게시글은 2024년 04월 02일 블라인드의 익명의 작성자가 전종서 학폭이라는 제목으로 작성한 글이었습니다. 작성자는 배우 전종서의 학폭 논란 글이 칼같이 지워진다는 글을 보았다며 블라인드는 지워지지 않겠지 싶어 글을 남긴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해당 게시글도 현재 칼같이 삭제되었습니다. 게시글에 따르면 작성자는 배우 전종서와 같은 중학교를 나왔으며 중학교 시절 전종서가 친구들의 체육복이나 교복을 훔치거나 뺏으며 괴롭혔다고 폭로했는데요. 작성자 또한 전종서에게 괴롭힘을 당했다고 주장하며 전종서 얼굴만 보면 그때 생각이 나서 속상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같은 날 16시 43분 더쿠에는 이번에 제발 송하윤이랑 같이 학폭 관련 입장 좀 내줬으면 하는 여배우라는 제목의 글이 업로드되었는데요. 작성자는 전종서의 사진을 첨부하며 영화 버닝으로 데뷔 당시 증거를 갖춘 학폭 폭로 글이 여러 개 떴으나 실시간 규제를 당하며 삭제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배우 이름을 초성으로 적어도 게시글이 삭제된다며 이러한 행위가 데뷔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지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해당 게시글 또한 삭제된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폭로글이 이어지자 같은 날 82cook에는 전종서 백이 누구죠? 라는 제목의 글이 업로드되었는데요. 작성자는 전종서의 외모와 연기력을 비난하며 소속사에서 학폭의 학자만 나와도 커뮤니티에 게시글을 지우는 상황에 의문을 가지고 백이 누구죠? 라고 덧붙였습니다. 1월 24일 뉴스속닥에서는 강간하라고 해 전종서 학교폭력 논란, 숨겨진 과거에도 해명하지 않는 이유 라는 제목의 기사가 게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해당 기사는 전종서의 학폭 관련 다수의 폭로 글을 다룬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전종서가 중학교 때 일진이었으며 전종서가 남자 선배한테 시켜 강간하라고 해서 당할 뻔했다라는 폭로 글과 더불어 친구들의 물건을 빌려 돌려주지 않았던 소위 일진 행위에 대한 다수의 게시글이 업로드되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2018년 5월 저는 버닝 전종서 배우한테 괴롭힘을 당했습니다라는 제목의 게시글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작성자는 어린 시절 사이판에서 전종서와 함께 살았다고 주장하며 당시 전종서의 만행들과 초등학생이었던 본인에게 성희롱을 서슴지 않았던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반면 4월 4일 네이트판에는 전종서 중학교 동창입니다라는 게시글이 업로드되었는데요. 작성자는 본인이 전종서 중학교 동창임을 밝히며 배우 전종서는 중학교 시절 친구들이랑 두루두루 지냈고 누구에게 피해를 주는 인물이 아니었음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네티즌들은 여태까지 아무 반응 없다가 공론화가 되자 동창 증언이 생긴다라며 해당 게시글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내세웠는데요. 이와 같은 폭로 글이 제기되자 배우 전종서 소속사 측은 당사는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을 확인한 즉시 배우 본인과 주변 지인들을 통해 사실관계를 면밀히 체크하였고 해당 글에서 주장하는 바는 전혀 사실이 아님을 확인했다라고 주장했는데요. 또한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 강력한 대응 및 법적인 조치를 취할 예정임을 밝혔습니다. 배우 전종서의 학폭 논란이 이어지던 중 배우 한소희 또한 학폭 폭로 글이 등장했는데요. 4월 1일 블라인드의 익명의 작성자가 연예인을 증오한 적 있니? 라는 제목의 게시글을 업로드했습니다. 작성자는 연예인 A동창이 본인의 광대뼈를 비웃고 명품 가방 및 지갑을 들고 학교에 왔으며 정해진 교복이 아닌 블라우스를 입는 등 교칙을 지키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바른 사람만 연예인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개 같은 인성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후 작성자는 해당 연예인에 대해 강아지 칼 든 사진 올렸다고 하는 애 맞습니다라고 작성하며 논란의 연예인이 한소희임을 나타냈는데요. 댓글들은 증거가 없이 이러는 게 물타기로 보인다. 이 정도로 담그기에는 좀 부족하지 않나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음날 4월 2일 네이트판의 블라인드의 한소희 학폭 폭로글 뜸이라는 게시글이 올라왔는데요. 폭로한 게시글을 캡처한 사진을 첨부하며 근데 좀 이상한 부분이 많음이라고 덧붙였는데요. 해당 게시글의 댓글에서는 한소희의 인성을 비난하는 입장과 증거 없는 물타기식 억까라는 입장이 대립되었습니다. 연예계 학폭 논란이 잇따라 폭로되는 가운데 이와 달리 동창생들이 나서서 학폭 폭로 글로부터 연예인을 보호해줬다는 기사가 업로드되었는데요. 최근 블라인드에는 샤이니 민호 폭로한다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작성자는 민호가 고등학교 시절 얼굴은 작은데 이목구비가 뚜렷해서 주변 남학생들을 오징어로 만들었다며 운동장에서 축구하는데 여자애들이 민호만 응원해서 상대적 박탈감이 들었다고 밝혔는데요. 더불어 민호는 아스날 팬이며 우승 못한 지 20년 정도 된 팀을 꾸준히 응원할 정도의 의리남에게 학폭 따위 없다며 많은 이들에게 웃음을 남겼습니다. 이달의 소녀 출신 츄는 2021년 온라인 커뮤니티에 친구들 사이를 이간질했으며 도벽이 있었다는 폭로 글이 업로드되었습니다. 하지만 츄의 동창생들은 츄는 결코 따돌림에 가담할 친구가 아니다라고 주장하며 익명 뒤에 숨어 불특정 다수의 사실무근 글로 희생자가 생기질 않기 바란다고 부연했다고 하는데요. 홍현희 또한 뒤에서 지우개 가루를 던지며 욕하고 급식 먹을 때 괴롭힘을 당했다는 학폭 폭로 글이 제기되었지만 동창생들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목소리가 큰 편이긴 해도 왕따시키거나 그러지 않았다 등 홍현희를 옹호하는 게시글을 업로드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배우 조한선, 최예빈 또한 학폭 관련 폭로가 등장했지만 친구들이 뒤통수 때려도 해야 하던 친구, 정말 순수하고 배우라는 꿈을 위해 공부와 취미 등 무엇이든 열심히 하는 친구와 같이 동창생들이 앞장서 연예인을 학폭 폭로 글로부터 두둔해준 훈훈한 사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똑같은 내용인데 이 게시물보다 빠른 게시물을 보신 분이 있다면 댓글에 출처를 남겨주세요.